안녕하세요. 대영사주입니다. 오늘은 미스트롯 경연대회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 전유진 양의 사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경자년에 트로트 가수로 데뷔를 했어요. 자, 이 사주는 술월에 늦가을에 임신 일주를 갖고 태어났습니다. 신은 안 맞고요. 편관격입니다. 그러면서 연간에 병화의 기운이 화생토, 토생금, 금생수 합니다. 그래서 재생살, 살인상생 하는 이런 기운을 갖고 태어났어요. 자, 그러면서 천간의 구조는 적덕의 상입니다. 또 늦가을에 높은 산에 호수의 형상도 됩니다. 자, 사주의 글자들이 병술백호, 무술괴강, 또 양의 기운입니다. 모든 글자들이. 그래서 신약한 듯해도 사주가 강합니다. 강한 기운이 있어요. 자, 그러면서 이 사주가 임신일주를 갖고 태어났습니다. 임신일주는 미남 미녀가 많다는 그런 일주인데요. 역시 전유진 양도 반듯한 외모의 그런 미모를 갖고 태어났습니다. 자, 편인의 기운이 장생궁에 있습니다. 그래서 지혜가 있고 총명합니다. 또 이 사주가 대단히 좋은 길신을 갖고 태어났어요. 문창귀인, 학당귀인, 문곡귀인 등 이런 좋은 길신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인생에 유리한 조건을 갖췄다 할 수 있습니다. 자, 지장간의 편관의 기운이 생궁에 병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재관의 기운이 역마라서 직주 이동이 심합니다. 그래서 오로지 한 가지 일에 매진을 해야 성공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비견, 비견이 생궁의 생좌로 있습니다. 그래서 경쟁자들의 실력도 만만치 않다. 그래서 항시 경쟁이 치열하다. 그렇습니다. 또 경금, 인수가 생궁에 녹 기운으로 앉아 있습니다. 그래서 능력 있는 모친의 영향력이 강합니다. 나중에 유산 상속도 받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.
자, 재물, 재물의 운이 생궁에 병의 기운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돈 버는 능력이 있으면서 이렇게 역마의 기운으로 돈 벌어서 많이 벌고 많이 쓰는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. 자, 이 사주가 금수가 용신인데 금의 기운, 용신의 대운이 지금 현재 살고 있어요. 그래서 대운이 아주 좋습니다. 또 이 대운에서 또 길신이 도와주는 그런 운입니다. 현재 대운이 좋기 때문에 세운이 조금 안 좋다 해도 잘 차고 나갑니다. 자, 사주가 요때 미대운에는 건강, 사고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때는 조심 좀 해야 되고요. 또 갑오대운은 재물운으로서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보통 연예인이나 가수들은 상관의 기운이 발달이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이 사주는 편인의 기운, 또 이렇게 화개의 기운으로 노력파입니다. 자, 사주가 운도 좋고 또 실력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서는 손색이 없어서 좋은 결과가 기대가 됩니다. 대영사주였어요.